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 믿음의 양식 백사십일 번 나를 위하여. 신명기 칠 장 십삼 절 십오 절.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허락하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사랑하고 너를 사랑하고 그리고는 당신에게 질병을 주셨다. 그리고 당신이 아기일 때 죽도록 하셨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사산하게 하고 어떤 사람들은 아프고 장애인이 되도록 하셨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바가 아닙니다. 그러나 헤긴 목사님, 그것은 오늘날에는 적용되지 않는 거예요. 정말입니까? 고린도전서는 신약에 있습니다. 맞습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을 보며 신령한 건강이 우리를 위한 것인지 아닌지 살펴봅시다. 그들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 예, 모형이 되고 또한 누구를 위해 기록되었습니까? 유대인들? 아니요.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주님께 영광. 신명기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은 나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습니다. 이 글을 읽으면 사람들이 얼마나 치유에 강력하게 저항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기이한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치유는 너무나 좋은 것이고 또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왜 하나님께서 치유하신다는 사실에 반감을 가지고 부정하려고 애쓸까요? 마귀의 지속적인 세뇌 작업이 없이 이렇게 되는 것이 가능할까요? 우리는 성경의 약속대로 가르치는 교훈들에 귀를 기울여야겠습니다. 고백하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당신의 언어로 고백하십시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복을 주사 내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고 등.